안녕하세요. 여러분 혹시 밤죽기 게임 아세요? 오, 저는 구십삼 렙인데 나님 혹시 반복 될까요? 응, 나도 십이녀야. 친하게 지내자. 혹시 밤게임 하세요? 하시면 몇 렙? 아, 그럼 안 받아요. 뭐라고? 아이템이나 레벨 다 날라갔어? 아, 레벨 높아서 안 모으는데. 그래도 얘는 레벨 빨리 오르니까 반복은 안 해야겠다. 음. 밤게임 하세요? 하시면 레벨 알려주세요. 그 위대하신 하트님이 반복 당연히 받을게요. 우리 콜라보도 해요. 응, 나는 십이녀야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당연히 렙 차야죠. 초보는 완전 못하는데. 제 맘이니까 신경 끄세요. 그리고 몇 렙인데 그렇게 나대요? 헐, 그 랭킹 일 등이다. 완전 고수이신 분이잖아. 다범님 죄송해요. 저랑 제발 친추해요. 아, 죄송해요. 근데도 저격 당하면 배작하면 되는데. 아, 그건 구독자 이만 명 계정인데? 제발 저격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사 년 동안 열심히 모은 거예요. 사과문도 쓰고 앞으로 차별도 안 할게요. 죄송해요, 다범님. 응, 난 십이녀야. 언니 너무 고마워. 알았어. 여러분, 그럼 저는 이만 실시간에 까볼게요. 안녕.